함께해 주신 우리 기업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저는 결혼을 해가지고 아니, 한국에서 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
아, 여기서요?
동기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매워. 언니 계속 매운 거 먹고 있어. 이것도 먹어봐. 짠! 시티가 훨씬 저렴한 것 같아요. 좀 더 많이 사오고 싶었는데 무거워가지고. 이거 신라면인 줄 알고 샀는데 자세히 보면은 화라면이에요, 화라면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이틀 전인가? 어제 정말 신기한 일이 있었는데 유튜브 구독자가 밤사이에 자고 일어났더니 한 3, 400명이 늘어있는 거예요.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근데 뭐지? 뭐지? 하고선 보니까는 제가 그저께 올린 스터디하는 영상이 있는데 그게 갑자기 조회수가 만 회가 넘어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무슨 일이지? 무슨 일이지? 막 이러면서 보는데 정말 실시간으로 막 구독자분이 늘어나는 걸 보니까 되게 어안이 벙벙하기도 했고 기분이 진짜 좋았어요. 저는 제가 만든 영상이 되게 재미없고 그냥 제 만족이라고 생각하고 올렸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응원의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되게 힘이 났고요. 어떤 분이 그런 댓글을 남겨주셨어요. 이렇게 올리는 게 쉽지 않을 텐데 그 용기가 대단하다. 네, 맞아요. 저는 정말 항상 제가 댓글에도 남기지만 저는 정말 병아리고 숨은 고수분들이 정말 많으세요. 근데 저는 다만 제가 공부하고 이런 기록들을 남기고 또 이거를 보고 누군가한테 도움이나 아니면 희망을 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정말 저도 두려움과 그런 거를 정말 이겨내면서 올리는 건데 그 댓글이 되게 위로가 많이 됐어요.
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을 찍고 올리지 않고 되게 그냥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잖아요. 스트레스 안 받고. 그리고 가장 두려웠던 거는 비난에 노출될 수 있다라는 거. 그게 제일 두려웠는데, 그래도 정말 용기 내서 올리고 있는 거니까 너무 안 좋게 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대부분 다 좋은 글만 써주셨는데 갑자기 구독자 수가 늘어나니까 덜컥 겁이 나기 시작했어요. 금요일이니까 미드 봐야지. 아, 진짜 행복하다. 한국 가면 제일 먹고 싶은 거는 뜨끈한 곱창 국물에 소주 한 잔. 짠!